자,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 장금이의 꿈이라는 만화 영화 봤죠? 약 이십삼 분 정도 되는 건데 그걸 본 후에 선생님과 같이 오늘의 국어 공부하려 하도록 하려고 해요. 자, 오늘 국어 공부에 배울 내용은 만화 영화를 보고 표정, 몸짓, 말투의 특징을 아는 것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알맞은 표정, 알맞은 몸짓, 말투가 우리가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어요. 자, 알맞지 않은 표정이나 몸짓과 말투를 하다 보면 우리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기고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었죠. 자, 그럼 교과서 사십 쪽을 보세요. 자, 이 장면 어떤 장면인가요? 장금이가 아주 신박한 묘기를 보였어요. 장금이가 언제 서커스 배웠나? 자, 이런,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지 정말 신, 신기해요. 자, 이때 친구들이 우와, 대단해! 장금아 멋져! 라고 엄청난 찬사를 보냈어요. 이때 장금이의 표정, 어떤 표정일까요? 붙임딱지 네 개 중에서 골라 붙여보세요. 자, 정답은 이런 표정이겠어요. 친구들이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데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고 기쁘겠어요. 표정이 정말 환하네요. 자, 두 번째 보세요. 뭔가 궁에서 나오신 분들이 행차를 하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지금 처음 보는 표정이에요. 그런데 저분들이 누구지? 했더니 요분께서 말하기를 수라간에서 오신 분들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때 장금이의 표정, 어떤 표정 어울릴까요? 붙임딱지에서 찾아 붙여보세요. 붙였나요? 자, 이런 표정이 어울리겠어요. 어떤 표정인가요? 아, 수라간이 뭐지? 수라간에서 오신 분들? 어떤 분들이지? 하면서 정말 궁금증과 호기심으로 가득한 표정이네요. 자, 다음 장면. 음, 장금이의 강아지가 정말 큰 실수를 했죠. 그랬더니 수라간에서 나온 나인이 고마운 줄 알아 라고 말했어요. 요 착한 상궁님이 용서를 해줬죠. 그래서 요 나인이 고마운 줄 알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때 장금이의 표정 어떤 표정이 어울리겠어요? 붙임딱지 찾아 붙여보세요. 네, 이런 표정이에요. 강아지가 뭘 알겠어요. 강아지는 강아지라서 그날 일을 피워놨죠. 죄송해야 하는 거는 강아지의 주인인 장금이. 장금이가 정말, 아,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하는 표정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우리 장금이가 궁녀가 된단 말이야? 하면서 장금이를 맡아 키우는 집에서 지금 이런 대화를 하고 있어요. 어, 이런 이 시각에 장금이는 저기 뒷산에 밤에 혼자 나가서 누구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엄마 생각하고 있었어요. 장금이는 사연이 있는 아이죠? 장금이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 어머니가 궁에서 수라간에서 일하던 아주 솜씨 좋은 궁궐 요리사셨거든요. 자, 그래서 알맞은 표정은 이런 표정이 되겠어요. 장금이가 지금 누구를 생각하고 있나요? 네, 엄마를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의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기쁘기도 하고 슬퍼요. 어머니가 살아계셨으면 엄마, 저 수라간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라고 기쁜 소식을 전할 텐데 어머니가 지금 살아계시지 않잖아요. 그러면서도 어머니의 그 뒤를 이어서 수라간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것에 너무나 감동을 했고, 또 어머니께 기쁜 소식을 알려드릴 수 있지만 어머니가 지금 살아계시지 않은 거에 대해서 또 슬프고, 그래서 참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고 있는데 주된 감정은 슬픔과 감동, 기쁨인 것 같습니다. 자, 장금이 카드 붙임딱지 알맞은 곳에 다 붙였나요? 자, 그럼 다음 쪽 넘어가요. 사십이 쪽입니다. 자, 우리는 여러 가지 표정, 몸짓, 말투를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표정을 봐요. 눈을 크게 뜨고 입을 벌리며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어. 자, 이런 표정 언제 짓나요? 어, 매우 놀랐을 때? 좋아요. 눈물을 글썽이며, 언제 눈물을 글썽이나요? 슬플 때? 어, 좋아요. 눈썹을 찡그리고 입을 다물며, 이럴, 언제 이런 표정 짓죠? 뭔가 기분 나쁠 때? 어, 네. 자, 몸짓으로 가봐요. 뒷짐을 지으며, 저 뒷짐 지면서 이야기할 때도 있지요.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특별히 우리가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뭐 궁금하거나 이럴 적에 두 손에 힘을 꼭 줄 때도 있어요. 뭐 결심을 할 때라든지. 자, 말투. 높고 빠른 목소리로 말할 때도 있고요. 가늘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할 때도 있고 느리고 굵은 목소리로 말할 때도 있어요. 자, 그럼 이 밑에 알맞은 표정, 몸짓, 말투를 우리가 골라보겠어요. 자, 그럼 장금이가 처한 상황을 생각하며 알맞은 표정 찾을 거예요. 표정. 자, 어떤 장면이냐면 처음으로 수라간 상궁을 보는 장면이에요. 와, 신기하다. 궁에서 나온 사람들이니 그 옷차림새가 또 얼마나 우아하겠어요. 아름답고 비단으로 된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뭔가 행동하는 것도 품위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수라간에서 나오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아직 장금이는 수라간이 어딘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이때 마음은 놀라움과 호기심이에요. 몸짓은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기울이며. 왜냐하면 너무 궁금해요. 더 알고 싶고 보고 싶어요. 높고 빠른 목소리로 말해요. 왜냐하면 궁금증이 지금 많으니까. 어, 수라간, 수라간이 뭐예요? 이러면서. 자, 이때 어떤 표정이 어울릴까요? 표정 골라보세요. 네, 바로 요거. 눈을 크게 뜨고 입을 벌리며. 왜냐하면 와, 수라간에서 나오신 분들 정말 멋있다, 아름답다, 뭔가 멋져 보인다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눈을 크게 뜨고 입을 벌리며 라고 여러분 여기 적어주시면 돼요. 이 표정 여기에다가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 번 봐요. 어떤 장면이냐면 시험을 볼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뒷산에 홀로 올라가는 장면이에요. 자, 장금이가 뒷산에서 홀로 엄마를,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엄마, 궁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이때 마음 무척 기뻐요. 그런데 왜 눈물을 글썽이나요? 기쁘지만 엄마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그 기쁨도 있지만 엄마에게 소식을 전하지 못하는, 또 엄마 생각이 나잖아요. 그러니 눈물을 글썽이고, 이때 몸짓과 말투 찾아보겠습니다. 몸짓, 뒷짐지며 엄마 제가 궁에 가게 되었어요. 어울리지 않아요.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두 손에 힘을 꼭 주며 무엇이 어울리나요? 두 손에 힘을 꼭 주며가 어울리겠어요. 여러분도 한번 연기해 보세요. 두 손에 힘을, 두 손을 모아서 잡고 힘을 꼭 주면서 이렇게 대사해 보세요. 엄마, 궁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요. 눈에는 눈물을 흘리면서. 자, 이번에 말투 찾아볼게요. 높고 빠른 목소리로 어, 한번 해볼까요? 엄마, 궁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어우, 안 어울려요. 가늘고 떨리는 목소리로. 엄마, 궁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어, 어울려요. 눈물도 글썽여야 되니까. 느리고 굵은 목소리로. 엄마, 궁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안 어울리네요. 아, 그럼 정답은 가늘고 떨리는 목소리로 라고 적어주세요. 가늘고 떨리는 목소리로. 자, 다음 장면, 아니 사 번으로 가볼게요. 자, 교과서 사십삼 쪽 장금이가 처한 상황을 먼저 생각하면서 다음 상황에 알맞은 장금이의 마음과 표정, 몸짓, 말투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장면이냐면요. 강아지 때문에 국수를 쏟아 꾸중을 듣는 장면이에요. 이분들이 보통 분들이 아니잖아요. 궁궐에서 나온 수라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리고 뭔가 궁궐 행사인데 그 궁궐, 궁궐 행사를 위해서 준비된 국수를 이 강아지가 다 쏟았으니 이건 정말 엄청난 일이에요. 어? 관가에 불려가서 문초를 당할지도 몰라요. 내 이놈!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이럴지도 모르는데 아주 마음씨 착한 상궁님께서 용서해 주셨죠? 그랬더니 그 밑에 일하는 나인이 고마운 줄 알아. 다른 상궁님 같았으면 너희는 옥살이야. <gasps> 감옥 들어갈 뻔했어요. 이때는 조선시대고 궁궐 행사를 망가뜨렸기 때문에 정말 하마터면 옥살이까지 할 뻔한 상황이에요. 자, 이때 장금이의 마음 어땠을까요? 마음, 표정, 몸짓, 말투. 어, 여러분이 잘 생각이 안 나면 그 전 여기에서 보면 되겠어요. 자, 어울리는 게 있나요? 어, 어울리는 게 별로 없네요. 가늘고 떨리는 목소리로 죄송하다고 해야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몸짓은 여긴 없지만 고개를 푹 숙여야 되겠죠? 아까 여기 나왔어요. 어떤 장면이냐면요. 바로 요 장면이에요. 이 장면. 이때 마음 어떤가요? 마음. 정말 너무나 죄송하죠. 아우, 내 강아지를 잘 잡고 있을걸. 저 많은 국수 어떡하면 좋아. 하면서 정말 정말 미안하고요. 표정. 미안할 때 표정 어떻게 져요? 우리 본능적으로 알고 있죠? 눈을 내리깔고 정말 미안하고 고개 숙이고요. 말투는 미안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할 거예요. 자, 이때 무엇이라고 쓰면 좋을지 자, 같이 적어보겠어요. 정말 죄송한 마음. 그리고 또 용서받았으니까 또 고맙잖아요. 정말 죄송하고 고마운 마음이 들고요. 표정은 어, 죄송한 표정. 몸짓은요? 고개를 숙여야죠. 말투는 어떤가요? 음, 아주 겸손한 말투. 죄송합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이래야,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이때 정말 고맙고 죄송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지 않고 죄송합니다. 어쩌다 보니 국수를 쏟았습니다. 이러면 옥살이 하게 될 거예요. 용서해 주신 상궁님 마음이 돌아설지도 몰라요. 그러니 알맞은 표정, 몸짓, 말투가 정말 중요하답니다. 자, 여러분이 이번에는 어, 연기 배우, 탤런트가 되어서 장금이와 비슷한 표정을 지어보는데요. 얼마나 잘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거울을 들고 한번 해보세요.
이 친구들 표정 보세요. 정말 재밌네요. 이 친구는 죄송합니다 하는 미안한 표정. 이, 표, 이 친구는 와, 놀라, 놀라고 있어요. 뭔가 신기한 것을 봤나 봐요. 이 친구는 재미있는 표정을 짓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도 장금이가 되어서 아까 그 네 장면에 대한 표정, 몸짓, 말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 국어 공부 열심히 잘했습니다.